안녕하세요. TV예요. 오늘은 큐피드 앨범깡. 너무 좋아요. 제가 이거 어제 샀는데 오늘 왔어요. 분명 수요일에 온다 했는데 완전 대박이죠? 저는 치즈를 정말 원해요. 제가 치즈가 최애거든요. 제가 <gasps> 큐피드 앨범 좋아하거든요. 저는 여기에 있거든요. 전 카드 먼저 봐볼게요. 아! 가을이 나왔네요. 아! 가을이 포카예요. 완전 예쁘잖아요. 이게 있는데요. 죄송해요. 잠깐만요. 이런 거 있고, 막. 아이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인형이죠. 너무 좋아요. 와! 친구 아니야? <gasps> 대박이에요. 날개도 있고요. 꼬리가 미쳤어요. 이런 것도 있고 날개도 있고 볼터치가 제일 중요하죠. 완전 예쁘죠. 가을 선배 나왔군요. 잠깐만요. 가을 선배, 가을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따따따라 가을 선배 카드, 야, 너무 좋아요. 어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공지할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요즘 영상을 못 올렸던 이유는 바로 제가 눈수술을 했기 때문인데요. 학교까지 일주일까지 쉬고 오늘 간 건데, 처음 간 건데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 큐피드 앨범을 깡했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어새나TV였습니다. 그러면 안녕.